예, 안녕하십니까. 부동산으로 부자되기티비 카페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그 광주광역시 광천동 이스퀘어 센트럴 조합 아파트 그 현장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인공위성상에서 한 위치부터 그 다음에 홈페이지 들어가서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coughs> 지금 예, 펼쳐져 있는 게 예, 그 광천동이죠. 광천동을 어, 네이버 지도에서 인공위성으로 찍었더니 예, 이게 빨간색으로 테두리 쳐져 있는 게 광천동입니다. 어, 옆에 지금 이게 기아자동차죠. 기아자동차 범위가 엄청 크고, 여기에 지금 광천동에 예, 유스퀘어, 그 다음에 광천 터미널, 광주 고속버스 터미널이죠. 어, 그 다음에 이게 서밋, 예, 지금 현장이 지금 인공위성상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좀 요 일대에 지금 그 위치에다 하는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에 뭐 화제가 됐던 어, 아이파크 어, 현, 현장이고요. 어, 아이파크도 뭐 다 완판 분양이 뭐 되어졌다고 그러네요. 뭐 서울에서 데려오신 그 팀들이, 예, 투자자들을 다 모셔와서 어, 계약 포기하신 분들과 다 계약하셨다고 하시고, 어, 광역시 터미널 근처라 어, 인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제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남들과 다른 삶을 누리고 싶다면 이곳을 주목하라. 생활이 다르다. 교통이 다르다. 문화가 다르다. 흉내조차 낼 수 없는 남다른 자부심. 광천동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이센트럴 스퀘어 칠월 중 오픈 예정. 조합원 가입문의 공육이 오일구 삼공공이. 시공예정 고려개발.
아, 이렇게 지금 이제 선정이 좀 나오네요. 광천 센트럴, 광천 이 센트럴 스퀘어 홍보 영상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유튜브로도 뭐 있는가 보네요. 일 분 사십사 초짜리네요.
집을 고를 때 가장 먼저 무엇을 생각하나요? 내가 살아갈 곳이 얼마나 좋은 환경인가? 시간이 흐를수록 그 가치를 더할 것인가? 이 조건에 딱 맞는 좋은 집, 광천 이센트럴 스퀘어. 고려개발이 짓는 광천 지역주택조합이 여러분이 꿈꾸는 집을 완성합니다. 광주 천하를 가지다. 광천 지역주택조합 모집.
새롭게 떠오르는 광주의 중심, 광천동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라이프. 어느 곳이든 가깝게 누리는 집. 죽봉대로, 동운고가, 무진대로, 제이순환 도로로 광주 전역을 누구보다 빠르게 도보거리에 있는 광주 유스퀘어의 편리한 광역교통망을 누리세요. 어느 때든 여유가 느껴지는 집. 백화점, 대형마트, 극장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과 문화, 완벽한 의료 인프라까지 생활의 편리함이 삶의 여유가 됩니다. 어느 날이든 힐링이 일상인 집. 단지 가까이 흐르는 광주천 산책로를 천천히 거닐며 수변 문화의 색다른 매력을 느껴보세요. 광주의 중심 중에서도 중심, 광천 e센트럴 스퀘어. 광주 천하를 평정할 주인공, 바로 광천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이 될 여러분입니다. 광주 천하를 가지다 광천 지역주택조합 모집.
예, 이제 홍보 영상이고요. 예, 보시면 이제 한번 봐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clears throat> 합리적인 뭐 분양가, 아, 그래서 프리미엄 기대된다고 써져 있고요. 가격은 뭐 말했는데 아직 뭐 확정된 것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조합 아파트 특징이죠. 예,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광주 전남 육 개월 이상 계속 거주해야 되고요. 무주택자 세대주 팔 호 제곱 이하, 아, 주택 소유자 뭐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무주택자 세대주거나 팔 호 제곱대 이하 주택 한 채만 가지고 있어서 명의 변경 및 양도 전매 가능하고요. 어, 분양 안내, 뭐 사업 계획부터 봐보겠습니다. 사업계는 서구 광천동 백십이 번지 외 사 필지, 지하 삼 층, 지상 이십삼 층, 대지 면적이 팔천백삼십구 제곱미터고 건축 면적이 사천이백십사 제곱미터, 연면적이 삼만 이천구백이십오 제곱미터, 총 세대수가 삼백칠 세대. 세대수가 좀 적은 게 좀 흠이죠. 예. 분양 일정은, 분양 일정은 나올 수가 없죠. 조합 아파트니까. 뭐 다 모아져야 될 거니까. 조합 모집 안내, 예, 모집 공고, 어, 찾아오시는 길, 어, 찾아오시는 길에는 주택정 시간 어디가 있냐. 어, 여기가 뭐 동국가대료, 어, 북문대로에 있는 광운 동운초, 뭐, 어, 이쪽 우남 이 주민센, 우남 이동 주민센터 뭐 맞은편에 뭐 있네요. 어, 그리고 어, 프리미엄 한번 봐보겠습니다. 프리미엄. 프리미엄 입지에서 미래 가치까지 광천 프리미엄을 두 배로 누리다. 어, 프리미엄 세븐 청약통장이 필요 없다. 어, 합리적인 분양가 육 개월 이상 계속 거주. 뭐 이건 아까 요건 나오는 거예요. 조합원이 사업의 시행 주체가 내 집 마련, 동호수 선택의 기회가 있고 명의 변경이 양도 전매 가능하고. 조합원, 조합 아파트 특징입니다. 어, 자, 입지 프리미엄, 새롭게 떠오르는 광주 중심, 광천동에서 누리는 프리미엄 라이프 이렇게 되고요. 생활문화 교통의 가치가 월등한 자리, 광주가 선망하는 주거 프리미엄을 품다, 생활을 품다. 어, 광주 신세계 이마트 유스퀘어 문화관에서 즐기는 원스톱 쇼핑과 남다른 문화생활, 광천동 메디컬타운 입지 밀집 지역의 다양한 나만의 전문 단지 바로 앞 내 아이의 안심통화 효광초, 교통을 품다. 광주 어디든 막힘없는 교-, 쾌속교통망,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한 광주 유스퀘어 편리한 교통망, 광주 전형을 빠르게 웃는 죽봉 무진대로, 서광주 아이씨로 사통팔달 출퇴근길, 문화를 품다. 한걸음에 누리는 풍부한 중심 문화생활, 집 앞으로 바로 만나는 이마트 신세계백화점 풍성한 쇼핑문화, 씨지브이 광주 유스퀘어 케이비에스 광주방송을 걸어서 누리는 가깝고 편리한 culture life, 광주시청 서구청 광천동 주민센터 행정인프라 이용 가능하고요. 자연을 품었습니다. 도심과 자연이 조화로운 힐링 라이프, 단지 인근의 광주천 산천에 누리는 도심 속의 쾌적한 수변문화, 오일팔 기념공원, 평화공원 녹지를 곁에서 만나는 여유로운 시-, 생활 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위치 봐보시면 아까 이, 인공위성상에서도 보셨고, 어, 예, 보시면, 어, 어, 무진대로 뭐 연결되어 있죠. 예. 그 다음에 예, 여기, 어, 유스퀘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뭐 병원들이 좀 많이 있죠. 어, 어, 그 다음에 뭐 여기 다 아시다시피, 그 다음 기아 자동차, 그 다음에 여기 광천 재개발 주택이 있습니다. 이게, 예, 그래서 센트럴 스퀘어 입지에서 미래까지 광천 프리미엄 두 배로 늘린다, 랜드마크가 되는, 이게 이제 문제가 좀 이제 다 한 다음에 제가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입지 프리미엄은 이제 이런 게 있고요. 어, 지역주택조합, 어, 어, 이거 설명을 해 놓은 것 같아요. 내 집 마련은 뭐 쉬워진다 뭐 해서 내가, 어, 시, 내가 뭐냐면 시행사가 되는 거예요. 내가 건물을 발주하는 겁니다. 내가, 내가 건설회사한테 내 집 지어주세요 하고 직접 발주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행사 마진을, 시행사 마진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조합 아파트는 이제 싸다고 보시면 된 거죠.
내 집 마련이 부담이 줄어듭니다. 무주택 세대가 가장 부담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 있고요. 일반 아파트 분양 구조는 시행사 이윤, 토지 금융비, 기타 비용, 뭐 이거, 이거 다 똑같아요, 그냥. 근데 이거 시행사 이윤을 그냥 뺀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그냥 그 조합원이 시행사라고 보시면 n분의 일, 삼백분의 일의 시행사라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조합원의 이익, 시행사 이윤과 토지금융비, 리스크 비용이 부분이 고스란히 조합원의 이익으로 발생. 이것은 그 토지금융비는 제가 보기에는 좀 뭐 그런 것 같아요. 시행사 이윤만 먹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공통 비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조합 아파트는 이제 그런 특징이 있어요. 일반 분양 아파트보다 어, 그 더 고급스러울 수는 없습니다. 이제 이유가 뭐냐면 그 조합 아파트라고 하는 게 자체가 내가 싸게 될 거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건설사에서 그것을 싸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봐보면 조합 아파트가 어, 크게 뭐 이렇게 분양 아파트보다 더 고급스러운 게 다 없더라고요. 그 레버리지 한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뭐 조합원 자격 조건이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에, 조합원의 혜택 에, 준비 중이라고만 되어져 있네요. 뭐 커뮤니티 관심 고객 등록하고요. 뭐 보도자료 있고 홍보 영상, 음, 이게 아, 단지 정보, 상품명 봤습니다. 단지 정보, 단지 정보를 아까 안 봤죠? 평면 정보, 뭐 사이버 모델하우스, 뭐 준비가 너무 안 되어 있어요. 아, 사이버 모델하우스 하나 준비되어 있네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육구 제곱미터로 이렇게 지금 보여주는 것 같아요. 여기 지금 거실입니다. 거실. 이게 주방. 어, 제가 빠른 속도로 그냥 속도에서 이게 지금 거실이죠. 어, 이런 식으로 되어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안방. 어, 안방 뭐 잘 꾸며져 있습니다. 이게 항상 이런 거 모델하우스 보시면 그런 거 느끼시죠? 뭐 이런 데 들어가서 살고 싶다는 거 워낙 뭐 잘 꾸며 놓으니까. 그 다음에 안방에 어, 화장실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아, 드레스룸, 안방에 드레스룸, 음, 이렇게 뭐 꾸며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작은 방, 어, 이게 뭐 천장형 에어컨까지 되어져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작은 방 앞에 있는 이게 조그만 뭐 공간이죠. 예, 다용도실, 다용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른 작은 방, 음, 여기도 이렇게 워낙 뭐 잘 꾸며놔 버리니까 좀 혹하는 뭐 면은 뭐 얼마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공용 화장실, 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도 뭐 있겠네요. 육십구 제곱미터하고 오십구 제곱미터 두 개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오십구 제곱미터가 이십사 평이죠. 어, 이십사 평. 오십구 제곱미터는 투, 투베이 구조네요. 투베이 구조. 어, 그리고 좀 좋지 않다고 보셔야겠습니다. 예, 안방. 이렇게 해서 봐보시면 이 카탈로그 준비 중이고요. 많이 이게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나왔는데, 예, 이게 보시면 이제 센트럴 이스퀘어, 광천 센트럴 이스퀘어인데, 예,
남들과 다른 삶을 누리고 싶다면 이곳을 주목하라. 생활이 다르다. 교통이 다르다. 문화가 다르다. 흉내조차 낼 수 없는 남다른 자부심. 광천동 지역주택조합 추진.
어, 여기를 이제 띄워놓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이 아파트가 음, 좀 잘 진행될지가 좀 의문이에요. 어, 지금 이제 하시라고 이게 저희 공인중개사분들한테도 문자도 오고 안내 팜플렛도 갖다 주고 지금 하고 있는데, 이게 왜 좀 이제 의문이냐면, 어, 지도상에서 한번 봐보시죠. 지도상에서 지금 이 일대인데 이, 이, 이 일대가 좀 되어진 것 같아요. 근데 이 일대가 지금 광천동 재개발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지주분들이 어, 광천동 재개발에 편입돼서 할 것인가, 여기에 지금, 요, 지금 그 지역주택 조합으로 할 것인가, 이렇게 그 고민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본인들은 거의 뭐, 어, 여기서 하시는 분들은 그 분양 대행사라든지 뭐 중개사분들은 거의 뭐 땅이 다 샀어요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제가 뭐 재개발하는 사업하시는 분 치고 땅 백 퍼센트 사놓고 사업하신 분 아무도 없습니다. 어, 분양 열고 하시는 것. 그래서 이것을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땅이 뭐 팔십오 퍼센트 사져 있는 건지 구십오 퍼센트 사져 있는 건지 이게 뭐 알 수는 없겠고요. 사실상 어, 지금 뉴스에도 봐보시면 어, 우리는 그 조합 아파트 추진한 것을 반대한다, 반대하는 세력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 프랑카드도 하고 시위도 하고, 어, 그래서 우리는 광천동 재개발로 편입, 광천동 재개발되면 이제, 어, 늦게 되겠지만은 좀 더 기다려서 더 많은 돈을 먹고 싶다, 뭐 그런 뜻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될지 저렇게 될지, 어, 잘 모르겠어요. 어, 여기 또 조합 아파트로 했다가 조합 아파트가 빠그라지면 기다렸다가, 어, 뭐라 그럴까요? 또 광천동 재개발에 편입될 수도 있고 뭐 그러겠죠. 그래서, 어, 뭐라고 말하기는, 여기 이것을 뭐 이렇게 제가 투자 목적으로 뭐라고 말하기가 참 좀 뭐 그런 면이 없잖아 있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투자라고 하는 것은 이게 내가 실거주 할 사람들은 제가 모르겠어요. 실거주 하실 분들은 여기 그 전체적인 이제 현장은 아시는 거니까, 이 여기 근처에 사신 분들은 여, 어, 여기에서 뭐 사셔도 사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투자 목적으로 하신 분들은 이게 좀 투자에 뭐 이렇게 계획이 좀 불투명하죠. 조합 아파트 특징이 그래요. 투자란 것 자체가 항상 좀 불투명하고, 그래서 그 불투명한 그 리스크를 안고 하시는 데 있어서 잘 되면은 돈을 많이 버는 거고, 아, 안 되면은 뭐 못 버는 거고 그런 것이니까, 어, 투자를 하시라 마시라 이런 것은, 음, 제가 권해드리기는 좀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뭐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돈을 버신 분들은 항상 그러시더라고요. 어, 용감하게 배팅하신 분들이. 예. 여기는 저 이중 안전장치가 됐다고 봐야 될 거죠. 조합 아파트 진행하다가 안 되면 광천동 재개발로 편입되는 거니까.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어, 어떻게 보면 또 안전빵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냥 그 정도에서, 어, 분석을 마치겠고요. 에, 금액은 조합 아파트를 한, 한, 뭐 훨씬 저렴하게 나온 걸로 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까지는 또 이게 금액이라는 게 조합 아파트 특징이 금액이 뭐 이렇게 나중에 추가 분담금도 있고, 그 뭐 이게 자기네들이 팜플렛으로 홍보하지 않는 거고, 그, 그 뭐라고 할까요? 중개사들한테만 구두로 요 정도 나올 거예요 이제 말하는데, 그것을 얘가 여기다가 제가 유튜브에다가 올리기는 좀 그래서 금액은 말을 하지는 않겠고요. 음, 하여튼 금액은 뭐 착합니다. 그래서 뭐 이제 적극적으로 하시는, 여기 이 물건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중개하시는 그 중개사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저는 뭐 여기 이 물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중개를 하고 있지는 뭐 않습니다. 어, 그런데 뭐 적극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나름 좋다고 판단해서 어, 손님도 뭐 태우시고, 어, 뭐 하시겠죠. 이게 여기는 이중의 안전장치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조합 아파트 진행하다가 안 되면 어떻게 하죠? 예, 광천동 재개발로 편입되는 거니까. <clears throat> 다음에 광천동 재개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저는 혁신도시에서, 어, 나주혁신도시에서 빛가람 혁신도시에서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입니다. 어, 그 카페를 운영해서 카페 부동산이라는 상호를 쓰고 있고요. 토지, 꼬마빌딩, 상가, 아파트를 중점 중개 거래하고 있습니다. 아, 물건 접수는 공일공 칠이칠일 사공팔공으로 연락을 해주시고요. 어, 저희가 물건을 받으면, 어, 유튜브나, 어, 에스엔에스 상으로 많이 홍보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에게, 어, 정보를 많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 구독, 좋아요, 주변 지인분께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